자, 안녕하세요. 이제 <laughs> 먼 길까지 양평까지 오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처음 뵙는 분도 계시고요. 저희 이제 3년 동안 꾸준하게 매월 오시는 분도 계시고, 어쨌든 이제 즐거운 클래스가 되시길 바라고요. 재밌게 이제 한번 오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전채 요리는 스포르마또라고 하는 요리를 저희가 진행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스포르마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처음 들어보시는 아마 용어이실 거예요. 왜냐면은 한국에서 이런 요리를 드셔보시긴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와 비슷한 형태가 뭐 flan, 예, 또는 이제 sformato, 이 sformato가 원래 이태리어로 forma, 모양을 변형한 거. 그래서 앞에 S라고 하는 접두사를 붙여갖고 sformato, 이게 변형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브로콜리로 이 요리를 만들면 이 브로콜리 모양이 있잖아요. 이 형태를 지닌 게 아니고 다른 형태로 바꿔서 새로운 요리로서 만들어지는 이제 그러한 요리들을 이 sformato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에는 그냥 전 국민의 가정 요리예요. 제일 많이 해먹는 게 감자로 만드는 이 sformato고, 지중해의 많은 야채들을 가지고 만듭니다. 그 zucchini를 생으로 먹습니다. 예, 원래는. 이게 먹으면 그냥 사과 먹듯이 아사삭 하는 소리가 그냥 카차착 하는데 되게 달고 맛있어요. 통통 썰면은 이렇게 올려도 예뻐요. 조그맣게 딸 때 위에 꽃이 달려서 따요. 그래서 이제 fiori di zucca 하면은 꽃이 달린 채로 이제 슈퍼에서 팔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호박만. 이 sformato를 사실상 가정식은 요런 이제 이 도자기 틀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뭐 4인 가족 있으면 이렇게 하나 놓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서 원래 먹는 요리예요. 자, 그럼 요 저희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나가, 요게 이제 보통 우리 라자냐 이 용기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예, 잠깐만요. 이렇게 케이크 틀 같은 원형 틀에다 이렇게 아예 하나를 했어요. 이거 하나가 한 10인분 정도 나옵니다. 양이 꽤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 손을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장갑을 하나 끼시고요. 자, 집에 웬만하면 강판 하나씩 다 있으시죠? <laughs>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그래갖고 요거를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너무 길지 않게 잘 돼요. 이게 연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 강판을 사놓고 한 10년 만에 오늘 처음 비닐 뜯었어요. 자, 요렇게 요거 하나, 호박 하나를 하면 한 180g 정도 나와요. 이제 요렇게 이제 되었고, 자, 우리 두 번째 여기다 달걀 한 개, 달걀 한 개입니다. 그걸 풀었어요. 달걀 한 개 풀어놓은 겁니다. 자, 요 안에다가 요렇게 부을게요. 호박에다가. 그 다음에 소금, 그람으로는 1.5g 정도 <laughs> 되는데요. 보통 우리 이게 표현을 한 꼬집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예, 이렇게. 자, 수저로 한번 섞어줄게요. 이게 생각보다 호박이 물이 많이 생기지는 않아요. 벌써 그 애호박의 잔잔한 그 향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재료는 리코타 치즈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잘 섞을게요.
리코타 없으면 다른 걸로 먹어야 되나?
아, 안 돼요. 얘는 리코타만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리코타는 약간의 그 옹올옹올 거리는 그 결이 있어요. 근데 다른 치즈는 이거하고 이 안에 들어가서 이걸 형태를 만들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대체 불가하죠. 잘 섞입니다. 소금 1.5g을 넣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간이 됐고요. 그리고 이 애호박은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맛을 보고 싶으면 이렇게 조금 맛을 보고 아, 내 입맛이 좀 싱겁다 싶으면 소금 간을 조금 더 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 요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이제 끝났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허브 빵가루를 만들게요. 이제 밑에 이제 또 보시면 재료가 또 있어요. 자, 중간에 들어가는 게 요게 치즈입니다. 이 모짜렐라 훈제한 거예요. 얘는. 또는 프로볼로네. 아니면 자기가 집에서 에멘탈 치즈 있으면 에멘탈 치즈. 근데 강하지 않은 치즈를 넣으셔야 돼요. 예, 또는 모짜렐라. 뭐 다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하나 있는 게 <clears throat> 프로시우또, 꽃도입니다. 요 햄이에요.
자, 그리고 이 빵가루가 하나 있는데요. 자, 이 빵가루는 예를 들어 요거 앞전에 만든 게 농도가 너무 묽어. 그러면 빵가루로 조정을 좀 해주시고, 뭐 농도가 안 묽으면 굳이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조금 넣는 게 나아요. 그래서 요거 한 절반 정도만, 한 20g 정도? 예, 그 정도만 요렇게 넣을게요. 예, 그래서 어쨌든 여기 빵가루 조금 넣었어요. 예, 요렇게 해놓고 그다음 믹싱볼에다가 나머지 빵가루를 조금 줄일게요. 조금만 넣었어요. 여기에다가 파마산 치즈가루. 자, 그리고 파슬리 다진 거. 자, 그리고 올리브 다진 거, 검은 올리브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애플민트입니다. 자, 그리고 올리브유 한 스푼 정도 넣을게요. 그리고 소금 약간. 예, 그리고 이제 휘저어줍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이 허브 빵가루에서 치즈만 빼면은요, 모든 요리에 다 사용을 합니다. 치즈는 이 요리 때문에 치즈를 더 넣은 거고, 치즈를 뺀 상태는 기본적으로 이탈리아 요리에서 생선 요리에 올리거나 연어 요리에 올리거나 참치 요리에 올리거나 뭐 양갈비에 올리거나 야생고기에 올리거나 이렇게 정말 많이 사용을 해요. 자, 이렇게 이제 준비를 했고요. 그럼 이제 틀에다가 저희 앉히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어떻게 했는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 도자기 틀에다가 먼저 버터를 다 바르세요. 바닥, 옆면, 예, 이 측면하고 다 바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빵가루를 꽉 채우세요. 이 위에까지. 손으로 이렇게 누르고 빵가루를 다시 확 다 비우면은 딱 묻어 있겠죠. 그 버터 발랐는 곳에 얘가 이제 묻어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올리브유만 살짝 뿌렸어요. 예, 그것만 해놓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엎었을 때 얘가 잘 돼요. 그리고 이게 농도가 좋네요. 아주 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 정도면은 촉촉하니 먹기도 부드럽고. 자, 한 절반 채울게요. 호박 한 개가 딱 얘를 요거 하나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밑에 빵가루가 이동하지 않도록 긁으면 안 돼. 예, 조심해서 이렇게, 예, 살짝 바닥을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맛있는, 우리 요즘 이제 아이들 집에서 이렇게 자제분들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거 되게 좋아하죠. 호박은 물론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야채니까. 그런데 또 요런 좋아하는 재료가 들어가면은 호박만 골라내는 거 아닌가? <laughs> 근데 이거 <laughs> 골라내기도 어려울 것 같아. <laughs> 이렇게 해서. 자, 지금 햄과 이제 저 치즈를 놨는데요. 요 위에다가 요 나머지 절반을 또 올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구우면은 나중에 중간에 햄과 치즈가 쫀득쫀득하게 나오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 치즈가 감싸져서 뜨뜻한 열 속에 있기 때문에 늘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요. 드라이 되지 않고, 그런 이제 장점이 있죠. 다시 나머지 모든 재료를 자, 요렇게 채웠고요. 요걸로 요렇게 저기 생선 비닐처럼 자, 요렇게 놨고요. 호박을 넣으셨으면 호박 위에도 소금을 살짝만 뿌리셔야 됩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얘를 넣으셔야 되는지. 자, 요렇게 이제 만든 게요. 아까 저희가 초반에 그 케이크 틀에다가 두 개 한 거 보여준 거, 그게 요렇게 해서 딱 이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요거를 저희가 180도 오븐에다가 약 30분에서 35분 정도 구면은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요리를 다 마쳤는데요. 저 요리와 함께 먹을 게 토마토 소스입니다. 그래서 토마토 소스를 잠시 여기다 데우겠습니다. 토마토 소스는 저희가 클래스 때 너무 많이 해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곁들여 먹을 거라서. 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이게 너무 잘 나왔어. 예, 예쁘게. 자, 여러분들 요거를요, 요렇게 이제, 왜냐면은 아까 그대로 떠도 되는데 한번 엎어보려고 얘가 잘 나오는지, 요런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놓고 그리고 뒤로 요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잘 빠져야 될 텐데. 제발. <laughs> 제발. <laughs> 나마스테. <laughs> 어머, 와, 예. 어우, 너무, 어우, 뜨거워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어우, 어우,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 예. 그러면 이제 얘를 다시 또 엎어야 되잖아, 그쵸? 그래서 다시 반대로 이렇게. 그래야 이제 위로 저희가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럼 다시 이제 얘도 이렇게 놓고 또 놓고.